중국 방산의 가장 큰 주요 고객인 파키스탄이 폭탄을 끌어안았습니다. 얼마 전 주하이 에어쇼에서 공개된 짝퉁 스텔스 함재기인 젠 삼십오를 파키스탄이 도입할 수 있다는 전망이 제기된 것입니다. 해외 군사 매체 글로벌 디펜스 뉴스에 따르면 인도와 대립하고 있는 파키스탄이 자국의 공군력을 강화하기 위해 젠 삼십오 도입을 검토하고 있으며 일부 공군 조종사들은 중국에서 항공기 조종 훈련을 받고 있는데요. 그 어떤 성능 검증조차 진행되지 않았으며 외형부터 미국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베끼기 바빴던 젠 삼십오를 도입하려는 것은 누가 보더라도 도박에 가까운 무리수입니다. 그러나 중국 방산 수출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파키스탄은 스스로 폭탄 처리반이 되기로 결정한 모양새인데요. 게다가 파키스탄은 중국과 공동으로 개발했던 제이에프 십칠을 사 점 오 세대로 개량할 계획도 발표하였습니다. 이른바 제이에프 십칠 피에프엑스로 명명되는 해당 기체는 에이사 레이더를 장착할 뿐만 아니라 중국의 피엘 십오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하여 공격력을 강화할 예정이며 여기에 더해 단발 엔진을 장착한 기존의 제이에프 십칠과 달리 쌍발 엔진 설계가 적용될 수 있다는 전망이 디펜스 미러 등의 해외 매체를 통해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이미 많은 분께서 아시겠지만 제이에프 십칠은 사 점 오 세대를 꿈꿀 수 있는 전투기가 아닙니다. 이미 우리 대한민국의 경전투기인 에프에이 오십보다 빈약한 수준으로 유명한 기체가 제이에프 십칠인데요. 중국은 말레이시아의 경전투기 사업에서 중도에 제이에프 십칠의 입찰을 포기해놓고 뒤에서는 자신들의 전투기가 사업에 참여한 기체 중 단두 기종뿐이었던 진정한 전투기였다는 정신승리를 시도했습니다. 더 웃긴 것은 애초에 경전투기는 중장거리에서 공대공 전투를 펼치며 제공권 경쟁을 하는 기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제이에프 십칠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어 에프에이 오십을 능가한다는 어이없는 주장까지 내뱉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각종 지표와 수출 성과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제이에프 십칠은 에프에이 오십의 아성을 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각 전투기의 특성조차 이해하지 못하는 중국이 제대로 된 전투기를 개발한다는 것은 허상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항공굴기의 착각에 빠진 중국산 전투기들의 흑역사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중국은 오 세대 스텔스기로 분류되는 젠 이십부터 주력 전투기로 활용하고 있는 젠 텐 함재기 역할을 수행하는 젠 십오에 더하여 전폭기 임무를 수행하는 제이에이치 세븐까지 다양한 공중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투기의 세대 분류와 각각의 임무 분장을 살펴보면 표면적으로는 상당히 그럴듯한 전력을 구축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아닌 게 아니라 중국은 젠이십만 벌써 백오십 대가량을 생산한 것으로 추정되며 오 세대 전투기 이외에도 함재기와 전폭기 등 다양한 유형 별로 각각 전력을 확보하고 있어 언뜻 보면 꽤나 좋은 공중전력을 보유한 것처럼 비춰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각각의 기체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중국이 자랑하는 공중전력들은 매우 심각한 문제들로 가득합니다. 특히 전투기의 매우 치명적인 추락사고가 굉장히 빈번한 것이 중국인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제이에이치 세븐은 중국 내에서도 추락사고로 악명이 높습니다. 제이에이치 세븐은 젠이십 등과 비교하면 다소 생소하실 수 있지만 한때 북한이 중국에게 서른 대를 공급해달라고 요청했다가 거절당한 전례가 있을 정도로 한국과도 밀접한 연관을 가진 전폭기입니다. 하지만 제이에이치 세븐의 또 다른 별명은 중국산 과부제조기입니다. 제이에이치 세븐은 이천구 년에 러시아와 중국의 합동훈련에서 한 기가 추락하여 조종사가 사망하였으며 곧바로 이 년 뒤인 이천십일 년에는 에어쇼에서 한 대가 추락하여 조종사가 사망하고 한 명이 부상을 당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통상적으로 에어쇼는 각 전투기의 성능을 과시하기 위한 목적이 크기 때문에 기체 성능을 최대한 뽐내기 위해 고난도의 비행을 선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때 기체의 완성도가 떨어지는 경우에는 고난도 비행을 견디지 못하고 추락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중국의 제이에이치 세븐도 민관군 관계자가 모두 모인 에어쇼에서 무리하게 성능을 과시하려다가 한계를 이기지 못하고 추락한 것입니다. 그러나 제이에이치 세븐의 추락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졌습니다. 에어쇼에서 비참한 사고가 발생한 지 불과 삼 년 만에 야간 훈련을 진행하던 제이에이치 세븐이 또 한 번 추락했는데요. 만약 북한이 중국에게서 제이에이치 세븐을 도입했더라도 이처럼 불안정한 기체 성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안보를 위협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국의 전투기 추락 사고는 그들의 주력 전투기인 젠텐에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중국이 보유한 모든 젠텐 계열의 전투기를 모두 합하면 오백육십 대가 넘어가는데 이는 중국 공군이 보유한 전투기 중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그만큼 젠이십 등의 최신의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는 중국에서도 여전히 수적으로 주력 전력은 젠텐이 맡고 있는데요. 그러나 지난 이천십사 년에는 한 대 젠텐이 민간인 구역에 추락하며 무려 일곱 명이 중경상을 당하는 사고가 발생했으며 이후 이천십오 년에는 시월과 십이월에 젠텐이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하지만 젠텐의 몰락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곡예 비행 중 발생한 사고로 또 한 번 젠텐이 추락했는데 당시 젠텐을 조종하던 위시 상위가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위시 상위는 중국 최초의 여군 전투기 조종사로 이전부터 중국군의 선전물에 자주 등장했던 군인이었지만 문제 많은 중국 전투기에 끝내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정신을 차리지 못한 중국은 젠텐의 관리와 성능 개량을 여전히 주먹구구식으로 하기 바쁜데요. 보통 이렇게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게 되면 해당 기체는 철저한 전수조사를 통해 유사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신경 쓰는 것이 정상이지만 중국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일 년에도 젠텐의 추락 사고가 또 한 번 발생하며 젠텐 전투기는 전 세계적으로 절대 구매하면 안 되는 전투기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오죽하면 최근에는 유럽에서 가장 친중 성향을 가진 국가로 평가받는 세르비아조차도 중국의 젠텐을 구매하지 않기로 결정했는데요. 중국은 유럽 전투기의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한 가격으로 젠텐을 수출하려 했지만 이렇게 사고가 빈번한 기체를 구매하는 바보 같은 나라는 없을 것입니다. 그 밖에도 중국은 젠십일과 젠십오마저 추락사고를 경험했으며 심지어는 에프 이십이 랩터보다 뛰어나다고 주장하던 젠이십마저 내몽골 자치구 일대에서 추락하는 사고까지 발생하였습니다. 사실상 중국의 공군과 해군이 운용하는 모든 전투기가 추락사고를 경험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제 전투기들이 기종을 막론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모조리 불량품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중국이 제대로 된 전투기를 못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지금까지 중국이 쌓아온 기술적 노하우가 모두 불법 복제이기 때문입니다. 전통적으로 중국은 같은 공산권 국가였던 소련의 무기체계에 많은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전투기 분야 역시 러시아제 전투기를 라이선스 생산하는 방식으로 전력을 보강하는 것이 가장 기본이었는데요. 그러나 이 과정에서 라이선스 계약을 통해 법적으로 중국이 얻을 수 있는 기술과 생산 권한 이외에도 중국은 러시아제 무기와 부품을 불법으로 복제하는 경우가 많아 잦은 분쟁을 일으켰습니다. 열받은 러시아는 아예 라이선스 생산 허가를 중도에 취소해버리는 사례도 있었으며 중국은 불법 복제한 전투기를 두고 자신들이 독자적으로 개발했다는 주장을 내세우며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소련의 해체 이후 소련의 영향력에서 독립한 나라들로부터 불법적으로 전투기를 넘겨받아 카피하는 경우까지 있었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불법 복제를 통해 외형적으로는 그럴싸한 전투기를 만들 수 있을지 몰라도 내실 없이 쌓아올린 기술은 금방 그 밑천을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당연히 이렇게 제작된 중국제 전투기들은 각종 사고를 일으키고 있으며 자신들의 치적을 선전해야만 하는 중국 공산당은 이를 쉬쉬하고 통제하며 대외적으로 자신들의 기술력이 미국을 뛰어넘었다는 홍보에만 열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중국과 전혀 다릅니다. 한국은 케이에프 십육을 라이선스 생산으로 도입하는 과정에서 미국과의 협업을 통해 정당한 방법으로 기술적 노하우를 습득했으며 전투기 구매에 대한 절충교역을 통해 초음속 전투기 개발에 필요한 각종 기술을 확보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록히드 마틴과 공동으로 티 오십과 에프에이 오십을 제작하며 본격적인 한국산 초음속 전투기의 시대를 열었는데요. 이후 우리 대한민국은 자국 기술력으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을 개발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중국제 전투기들이 기체 종류를 막론하고 각종 추락사고로 망신을 당한 것과 달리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미 시험 비행만 천 번을 진행하는 동안 무사고 기록을 달성했을 정도로 그 완성도가 차원이 다릅니다. 한국은 전투기 개발에 필요한 기술 습득부터 고등훈련기와 경전투기 개발에 이어 케이에프 이십일까지 순차적으로 단계마다 완벽을 기하며 한 단계씩 성장했기 때문에 중국과는 전혀 다른 수준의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우리 대한민국도 겉으로 보이는 당장의 성과 과시에만 눈이 멀어 중국처럼 마구잡이식으로 다른 나라의 기술을 베끼고 불법 복제에만 열중했다면 한국도 많은 수량의 전투기를 개발할 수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기본을 지키지 않은 전투기 개발은 필시 많은 사고를 불러왔을 텐데요. 단 하나의 전투기를 만들어도 최고의 전투기를 만들겠다는 대한민국 연구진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성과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기반으로 오 세대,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할 예정인데요. 대외 과시에만 몰두하는 중국과 달리 기술적 완성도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대한민국이라면 오 세대로 개량될 케이에프 이십일도 중국을 압도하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젠 십오 불법 복제 영상입니다. 항공모함이나 강습 상륙함 등에서 운용하기 위해 제작된 함재기는 여타 전투기와는 개발 난이도부터 엄청난 차이를 보입니다. 비좁은 활주로에서 이륙과 착륙을 반복할 수 있도록 전투기의 출력과 내구성을 확보해야 하며 이 때문에 지상 활주로 운용을 전제로 개발된 전투기보다 내구성에 더 많은 공을 들이고도 기체 수명이 짧은 경우가 허다합니다. 또한 이륙 중량의 한계로 인해 충분한 무장 탑재량을 보유하는 것도 쉽지 않으며 운용 과정에서 이착륙 시에 발생하는 사고로 목숨을 잃는 경우도 많아 함재기를 운용하는 것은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닌데요. 따라서 항공모함을 보유하고 있더라도 우수한 성능의 함재기와 조종사를 보유하지 못한다면 항공모함은 그저 빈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미국의 항공모함 전력이 세계 최고라는 평가를 받는 것도 항공모함 전단의 전력뿐만 아니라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호넷과 에프 삼십오 씨 등 강력한 함재기 전력을 구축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함재기 전력의 중요성을 중국도 모르는 것은 아닌데요. 하지만 중국의 욕심과 달리 현재 중국의 함재기 전력은 매우 형편없는 수준입니다. 함재기를 조종할 수 있는 조종사가 부족하여 급하게 신체검사 기준을 대폭 완화했으며 자체적으로 함재기 개발을 진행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뚜렷한 성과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특히 중국의 주력 함재기 역할을 맡아야 할 젠 십오는 중국의 불법 무기 복제를 상징하는 기체인데요. 원래 중국이 도입을 희망했던 함재기는 러시아의 수호이 삼십삼이었습니다. 수호이 삼십삼은 수호이 이십칠을 기반으로 개발된 함재기로서 이천십육 년에 시리아 내전에서 실전 투입까지 이루어진 기체입니다. 러시아제 전투기에 익숙한 중국의 입장에서도 수호이 삼십삼에 관심을 드러내지 않을 이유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전부터 러시아제 전투기를 무단으로 복제하며 문제를 일으킨 중국에게 러시아가 자신들의 함재기를 라이선스 생산할 수 있게 허용할 리 없었습니다. 중국은 과거에도 러시아의 수호이 이십칠을 라이선스 생산하여 젠 십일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불법적인 역설계를 통해 젠 십일 비를 제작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에 자신들의 지적재산권을 침해당했다고 느낀 러시아는 중국 측에 정식 해명을 요구했지만 중국은 자체적인 기술로 부품을 생산하고 조립한 자신들의 전투기라는 뻔뻔한 헛소리를 날렸는데요. 중국의 이러한 행보를 몸소 경험했던 러시아는 수호이 이십칠의 라이선스 생산 계약을 중단한 것은 물론이고 수호이 삼십삼의 라이선스 생산도 절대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짝퉁의 나라답게 다른 방식으로 수호이 삼십삼을 불법 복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중국은 우크라이나를 통해 수호이 삼십삼의 테스트 기체인 티 텐 케이 쓰리를 입수했고 이미 수호이 이십칠을 불법 복제해봤던 중국에게 수호이 삼십삼을 복제하는 건 식은 죽 먹기였습니다. 구소련의 붕괴 이후 자신들의 의도와 상관없이 소련제 군수물자를 떠안게 된 우크라이나의 허점을 중국이 파고든 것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불법으로 복제한 전투기가 제대로 된 성능을 구현했을 확률은 당연히 제로입니다. 오죽하면 러시아 국민들조차도 중국의 젠 십오를 보고 짝퉁 전투기가 원판 성능에 미칠 리는 없다며 무시로 일관했는데요. 이를 방증하듯 젠 십오는 다수의 사망사고를 발생시켰습니다. 중국제 전투기는 고질적으로 전자 시스템을 통해 항공기의 안정적인 비행을 제어하는 fly-by-wire 시스템과 항공 엔진의 기술적 결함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내실 없는 기술로 타국 전투기를 복제하는 중국이 고난도의 첨단 기술을 확보할 수는 없었기 때문이며 젠 십오에서 발생한 사망사고 역시 이러한 기술적 한계로 인해 발생한 것입니다. 젠 십오에 탑승했던 장차오 상위는 항공기 사고로 인해 사망했으며 차오벤젠 상교는 대형 사고 이후 사백십구 일이나 심각한 부상과 합병증을 겪어야 했으며 두 번의 대수술 끝에 군에 복귀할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자 중국 내에서도 젠 십오에 탑승하는 것을 거부하는 조종사가 속출할 지경이었습니다. 게다가 젠 십오는 러시아제 에이엘 삼십일 에프 엔진을 사용할 수 없어 중국이 자체 개발한 더블유에스 텐 에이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더블유에스 텐 계열의 엔진은 에이엘 삼십일 에프 엔진이 낼 수 있는 출력의 칠십 퍼센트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러한 엔진의 출력 저하는 함재기에서 더욱 심각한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제한된 길이의 활주로에서 이륙해야 하는 함재기는 지상 활주로에서 운용되는 전투기보다 엔진 출력이 강해야만 원활한 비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엔진 출력이 낮으면 무장과 연료마저 충분히 탑재할 수 없어 임무에 많은 차질이 생기는데요. 이 때문에 함재기가 원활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다른 전투기보다도 더욱 강력한 출력의 엔진을 장착해야 하지만 중국 전투기의 오래된 고질병인 엔진은 아직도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은 후속 개량을 통해 더블유에스 텐보다 더 강력한 성능의 더블유에스 십오 계열의 엔진으로 젠 십오를 개량할 것이라 선언했지만 더블유에스 십오 계열의 엔진 성능도 아직은 충분한 신뢰를 얻고 있지 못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렇듯 젠 십오는 중국의 야심과 달리 불법 복제품이라는 한계를 벗어나지 못했으며 이를 기반으로 개량된 젠 십오 티가 에어쇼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더라도 그 성능을 그대로 믿는 군 전문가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젠 십오 티는 푸젠함에서 캐터펄트를 활용하여 전투기를 이륙시킬 수 있도록 개량된 기체로 구형 항공모함에서 사용하는 스키점프 형식의 이륙과 캐터펄트 방식을 모두 사용할 수 있게 제작되었는데요. 또한 중국은 젠 십오 티의 신형 에이사 레이더를 탑재하여 표적 탐지 능력도 향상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판이라 할 수 있는 젠 십오가 이미 성능에서 한계를 보인 만큼 이를 개량한 젠 십오 티가 한국의 안보를 위협할 수준의 성능을 보여줄 확률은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이외에도 중국은 이번 주하이 에어쇼를 통해 젠 삼십오도 함께 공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젠 삼십오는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중국이 에프 삼십오를 겨냥하여 개발한 오 세대 스텔스 함재기입니다. 젠 십오 티가 사 점 오 세대급 전투기로서 함재기 역할을 수행하면서 스텔스 기능이 필요한 작전 상황에서는 젠 삼십오를 활용한다는 것이 중국의 복안인데요. 하지만 젠 삼십오도 중국산 짝퉁 엔진이 가장 큰 문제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젠 삼십오는 초기 단계에서 러시아의 알디 삼십삼 엔진을 카피한 더블유에스 십삼 엔진을 사용했습니다. 러시아제를 무단으로 베끼는 중국의 습성이 또 한 번 그대로 드러난 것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개발한 더블유에스 십삼은 오 세대 함재기에 적합한 출력을 낼 수 없었고 차선책으로 젠 삼십오에는 더블유에스 십구 엔진이 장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블유에스 십구 엔진은 더블유에스 십오 엔진을 개량한 것이고 더블유에스 십오는 더블유에스 텐을 기반으로 개량한 엔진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더블유에스 텐 엔진은 러시아로부터 에이엘 삼십일 에프 엔진을 구할 수 없던 중국이 궁여지책으로 젠 십오에 장착한 엔진입니다. 즉 더블유에스 십구 엔진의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온갖 성능 문제가 터져나왔던 더블유에스 텐 엔진이 나오는 것이며 사실상 중국의 모든 전투기 엔진은 엉망진창이란 평가를 받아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또한 젠 삼십오는 엔진 기술의 한계로 쌍발 엔진을 장착했다는 점만 단발 엔진을 사용한 에프 삼십오와 다를 뿐이며 그 외 전체적인 외형은 매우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젠 십오 티와 젠 삼십오는 중국이 자신들보다 앞서 있던 러시아와 미국의 주력 함재기들을 모방한 수준에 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중국은 첫 번째 항공모함인 랴오닝함의 수명이 십 년가량 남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중국 언론들은 십 년 후 랴오닝함이 퇴역하면 중국 해군의 훈련 플랫폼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추측을 내놓으며 이후 새로운 항공모함들의 취역을 기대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중국은 재래식 항공모함을 신형 항공모함으로 대체하는 작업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이 패권 경쟁을 목표로 항공모함을 증대시키면 자연스럽게 함재기 전력도 추가적인 보강을 시도할 것이란 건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중국은 원활한 함재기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두 기체를 통해 확인되었으며 독자적인 기술력이 부족한 중국은 타국의 기술을 무단으로 복제하는 짝퉁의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중국은 자신들이 세상의 중심이라는 중화사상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보를 뒤흔들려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중국이 불법 복제한 성능 미달의 전투기로 전력을 강화한다면 결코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와 국제사회의 평화를 위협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